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셔서 지저귀는 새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물에 약동하고 꽃을 피우는 이 계절에 하나님의 음성을 더욱더 사모하며 듣게 하시고 주의 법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사랑하며 살아가는 예수의 제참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미워하는 마음 억제하고 오직 사랑함으로, 일절 사랑함으로 모든 것을 주의 영광 드러내는 복되고 귀한 날 되게 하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원수 사랑 기도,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악을 미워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산당 짓는 것, 가증스러운 것, 그런 것들을 미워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법을 완성하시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무엇이냐면 저들을 사랑하고 저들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배역한 자들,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냥 미워하고 욕하고 저 사람들은 뭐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니 사이비니 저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니 악한 사람들이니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니 하면서 저들을 미워하고 저들과 싸우려고 저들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제 벗어나라는 것이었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그 구속사는 이단에 빠진 사람들, 사이비에 빠진 사람들, 우상을 짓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지옥 가려고 아주 몸부림을 치는 사람들, 저들까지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다는 사실. 예수님께서 대속제물이 되어주시기 전에는 악을 미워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었습니다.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그것이 마땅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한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바로 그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법이 완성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원수까지 사랑하는, 원수 사랑하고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아유 아버지 누구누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기도냐면요, 그 사람이 내 원수라는 얘기죠. 저 사람이 지금 악을 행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하나님 누구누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저 사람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 사람이 지금 악을 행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기도하실 때에, 생전에 기도하실 때 매일같이 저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셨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우리 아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왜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도 못 살고 악을 행하고 살으니까 우리 아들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행위들을 하나님 앞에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죄를 행하고 다니니까 우리 어머니께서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하나님이 들으시고 주의 종으로 불러서 오늘날 사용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죠. 여러분, 미워하지 마십시오. 절대 미워하지 마십시오. 미워하는 사람 생각나십니까? 해결 방법은 그 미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미워하는 누구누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누구누구를, 제 아들을, 제 딸을 아직도 지옥길로 가고 있는 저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바르게 하지 못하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누구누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도 원수를 사랑하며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예수의 참제자로 살아가는 복되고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원수를 미워하라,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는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인생을 살아가면서 조금만 내가 힘든 일이 생겨도 그 모든 것들을 갚으려고 다툼을 일으킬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 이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을 놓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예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시고 원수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입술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종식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 통일한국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세계 복음화와 선교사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교계와 교회와 기도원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교회와 담임 목사와 가정을 위하여, 교역자들과 성도들, 동역자, 후원자들의 가정과 사업과 직장을 위하여, 사랑의 동산 했다는 제 해오름 부사역자들과 자녀들의 건강과 성장을 위하여, 그리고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